빈예서 눈물의 선물 310만 달러 상당 새집 전격 공개. 할머니의 사랑과 월수입 출연료까지 모두 밝히며 이룬 성공 스토리. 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날은 모든 게 평범해 보였습니다. 그러나 단 한 장의 사진이 공개되는 순간 한국 가요계는 그 평온함을 잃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반짝이는 조명 아래 미소 짓던 트로트 가수 빈예서가 이번엔 전혀 다른 무대를 택했기 때문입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햇살이 스며드는 거실 한켠, 조명이 아닌 가족의 온기가 감도는 공간, 그곳에서 그녀는 마이크 대신 할머니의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 SNS에 올라온 사진 속에는 새로 지어진 집 케이크 그리고 세월을 품은 가족 사진이 가지런히 걸린 벽이 보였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을 가장 울린 건 인테리어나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이 집은 할머니께 드린 첫 번째 무대요. 그 한마디였습니다. 단정한 문장 하나가 화려한 세상의 언어를 단숨에 무너뜨렸고 음악보다 더 큰 감동이 전파되었습니다. 그날 이후 사람들은 무대의 의미를 다시 물었습니다. 무대란 꼭 조명이 있어야만 완성되는 걸까? 빈예서는 그 질문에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무대란 사랑이 오르는 곳, 웃음이 흐르는 자리, 인생이 연주되는 순간이라고. 그녀의 새로운 무대는 더 이상 방송국의 세트장이 아니었습니다. 서울 외곽의 작은 주택, 거기서 흘러나오는 미소와 향기, 그것이야말로 진짜 예술이었습니다. 팬들은 놀랐습니다. 저런 가수 처음이야. 노래보다 따뜻함이 더 크다. 댓글창에는 수천 개의 마음이 쏟아졌습니다. 그날 이후 그녀의 이름은 효심의 아이콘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빈예서의 한 장의 사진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화려함을 넘어선 무대의 재정에 잊고 있던 진심이라는 단어를 다시 세상에 불러온 신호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말합니다. 무대는 조명이 아니라 마음으로 빛나는 것이다. 그 말은 곧 빈예서라는 이름의 또 다른 정의가 되었습니다. 그 문장 하나가 파도를 만들었습니다. 이 집은 할머니께 드린 첫 번째 무대요. 화면 너머로 전해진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지만 듣는 이들의 가슴이 먼저 떨렸습니다. 카메라가 부드럽게 이동하며 잡아낸 건 화려한 인테리어나 값비싼 장식이 아니었습니다. 오후 3시의 빛이 커튼 사이로 스며들어 거실 바닥에 길게 누운 선 생일 케이크의 촛불에서 피어오르는 옅은 연기 그리고 서로를 꼭 잡은 두 손의 체온이었습니다. 누군가는 말했습니다. 노래보다 더 큰 노래가 있다면 아마 저 장면일 거야. 거실벽엔 액자들이 일렬로 걸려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시장 앞에서 찍은 사진, 학교 축제 무대에서 떨리는 눈으로 마이크를 잡은 사진, 그리고 처음 방송에 나갔던 날의 스틸까지 그 모든 시간에 축적을 한가운데에 두고 할머니는 살짝 굽은 어깨로 의자에 앉아 있었습니다. 예서야, 이게 다 꿈이냐? 할머니가 속삭이듯 말하자 예서는 짧게 웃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아니요 할머니, 우리가 같이 만든 노래예요. 그 말에 할머니의 눈꼬리가 천천히 젖었습니다. 탁 위엔 미역국 냄새가 은근하게 퍼졌습니다. 흰 김이 그릇 위에서 피어오를 때마다 예서는 반사적으로 할머니의 젓가락을 챙겼습니다.
할머니 뜨거우니까 천천히. 아이고 내가 더 천천히 먹어. 두 사람이 주고받는 짧은 대화는 대본도 연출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 자체로 한 편의 라이브 무대였습니다. 화면 속 자막에는 단 한 줄이 깔렸습니다. 첫 번째 무대집. 그 순간 수많은 시청자들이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게 무대지. 저 장면 마음이 무너진다. 눈물이 왜 이리 나지. 이 집은 단독주택이었습니다. 베이지의 천연석 외벽이 햇빛을 받아 은은하게 빛났고 현관문을 지나면 화이트와 우드가 안정적으로 섞인 거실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1층은 할머니만을 위한 동선으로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거실, 침실, 욕실이 한 번에 이어지는 구조, 문턱을 낮춘 바닥 손잡이가 달린 세면대, 할머니가 밤에도 불편하지 않게. 예서는 설명을 덧붙이며 웃었습니다. 가장 먼저 손댄 곳은 주방이었습니다. 할머니 여기서 제 생일마다 미역국 끓여주세요. 그 말에 할머니는 고개를 숙이고 찰나의 침묵을 건넸습니다. 그래, 노래하는 손보다 밥하는 손이 더 행복해야지. 그 장면이 공개된 직후 온라인은 폭발했습니다. 조회수는 반나절 만에 수백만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나 주목해야 할 건 숫자가 아니라 결이 달라진 반응이었습니다. 효녀라는 칭찬을 넘어 무대를 다시 생각하게 됐다는 고백이 이어졌습니다. 일부 음악 평론가들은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가족 서사와 예술성의 경계는 어디인가? 감동의 비밀은 삶 자체에서 오지만 그것이 곧바로 예술의 가치와 동일선상에 놓일 수 있을까? 이에 대한 대답은 의외로 단순했습니다. 빈예서는 삶을 예술의 뒤에 붙이지 않았습니다. 삶을 예술의 앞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서가 바뀌자 노래의 의미가 달라졌습니다. 물론 다른 시선도 있었습니다. 사적 감정을 콘텐츠로 전환하는 건 아닐까? 효심이 브랜드가 되는 순간 진정성은 상업화되지 않는가? 그러나 화면 속 두 손의 떨림과 김이 오르는 그릇 위의 호흡은 계산으로 채워넣기 어려웠습니다. 누군가는 마케팅을 말했지만 다른 누군가는 온기를 말했습니다. 그리고 대다수는 그 온기를 택했습니다. 무대를 떠난 적이 없다. 다만 무대가 옮겨졌을 뿐이다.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꺼진 자리에도 무대는 존재한다는 것을. 조명의 각도 대신 창의 방향, 음향 세팅 대신 식탁의 위치, 대본 대신 오래된 가족 사진, 그 모든 것이 첫 번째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예서는 마지막으로 케이크의 촛불을 껐습니다. 그리고 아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할머니 앵콜 할까요? 고요 속에 퍼진 웃음이 그날의 엔딩을 대신했습니다. 잠시 숨이 멈췄다가 천천히 박수가 시작되었습니다. 저 기억의 문은 늘 부엌에서 열렸다. 새벽 5시 겨울이면 창문 가장자리에 성에가 맺히고 여름이면 장독대에서 된장의 구수한 냄새가 올라오던 시간, 할머니는 장갑 낀 손으로 연탄 집게를 잡아 불을 다독였고 어린 예서는 그 옆에 쪼그리고 앉아 냄비 뚜껑에 맺힌 물방울을 손가락으로 그렸습니다. 시장 다녀오면 우리 여기서 한 소절만 하자. 그 말은 주문 같았습니다. 밥물이 팔팔 끓어오를 때 할머니는 국자를 내려놓고 두 손으로 박자를 세워 주었습니다. 하나 둘 숨을 모아 목으로 내지 말고 가슴에서 올라오게. 그때 부엌의 공기는 늘 다층적이었습니다. 갓 씻어 올린 쌀에 젖은 향 무채가 부딪히는 도마의 딱딱한 소리, 바깥 골목에서 팔고 지나가던 상인의 휘파람, 그리고 예서가 머뭇거리며 내뱉는 첫 모음 아 작고 얕은 소리가 허공에 금 한 줄을 그으면 할머니가 웃었습니다. 그렇지, 그 금이 노래의 길이야. 예서는 그 길을 따라갔습니다. 혹시 잊을까봐 노트를 접어 등교 가방 안쪽에 숨겨둔 채. 형편은 넉넉하지 않았습니다. 부모가 새벽을 둘로 쪼개 일하러 나가고 없는 날이면 할머니와 손녀는 부엌에서 오래 머물렀습니다. 라디오에서 흐르는 옛 가요를 따라 부르며 가사를 틀리면 둘이 동시에 크크 웃었습니다. 사람이 노래를 부르면 노래도 사람을 부른단다. 할머니의 말은 비유였고 가르침이었고 위로였습니다. 예서는 물었습니다. 그럼 노래가 날 어디로 부를까요? 내가 가장 가고 싶은 대로. 할머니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그때 예서가 상상한 곳은 무대가 아니라 그저 조용한 식탁이었습니다. 따끈한 국이 식지 않는 속도로 웃음이 돌고 누군가의 어깨가 기댈 수 있는 곳. 학교 축제 전날 예서는 부엌에서 리허설을 했습니다. 할머니는 앞치마를 벗고 관객석이 되어 탁자에 앉았습니다. 박수 연습부터 두 손을 원 밖으로 크게 펼쳐 한 박 다시 한 박자. 무대가 크다고 생각해. 그런데 내가 더 크게 숨쉬면 무대가 작아져. 예서는 그 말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호흡을 크게 들이켰습니다. 소리가 달라졌습니다. 눈이 커지고 어깨가 내려가고 가슴이 텅 비어 공명을 허락했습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예서는 상장을 들고 부엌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상장을 번쩍 들어 올리니 형광등의 노란빛이 종이에 아지랑이처럼 번졌습니다. 할머니는 상장의 글씨보다 손녀의 숨소리를 더 오래 들었습니다. 오늘 너는 노래를 불렀니 아니면 마음을 불렀니? 잠시 침묵하던 예서가 답했습니다. 마음을 조금. 그럼 내일은 조금 더. 그 후로도 부엌은 계속 무대였습니다. 장마철에는 빗소리가 드럼이 되었고 명절 전날에는 전을 부치는 지글거림이 백그라운드 악기처럼 흘렀습니다. 할머니는 간을 볼 때마다 멈추고는 나지막이 흥얼거렸습니다. 여기서 시작해보자. 예서는 음을 따라가다 가끔 삐끗했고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냄비 뚜껑을 살짝 들어 김을 날렸습니다. 괜찮다. 김 빠진 노래는 없어. 다시 뜨겁게. 단순한 반복 속에서 예서의 감정은 형태를 얻었습니다. 기쁨은 고음으로 솟았고 서러움은 저음에서 길게 울렸습니다. 나중에 음악을 공부하며 그녀는 알게 됩니다. 학자들이 부르는 이름이 있다는 것을. 감정의 원형. 오래전부터 인간이 공유해온 감정의 뼈대, 그 아치 위에 각자의 이야기와 음색이 올라타는 구조. 예서에게 그 원형은 음계가 아니라 기억의 냄새와 소리로 시작했습니다. 새벽 장바구니에 스며든 미나리의 습기, 첫 전주를 맞추려고 두드리던 숟가락에 박자 넘어져 다친 무릎에 붙이던 된장의 따끈한 온기. 음악이란 결국 감각의 총합이자 시간의 퇴적이라는 사실을 그녀는 부엌에서 배웠습니다.
오디션장의 강한 조명 아래에서도 예서는 부엌 불빛을 떠올렸습니다. 심사위원의 질문이 날카로워질수록 그녀는 라디오의 약한 잡음을 생각했습니다. 왜 노래합니까? 누군가 물었습니다. 예서는 답했습니다. 사람들이 돌아갈 수 있는 곳을 만들기 위해. 그 대답은 준비된 멘트가 아니었습니다. 세제를 풀어 그릇을 씻던 거품의 감촉처럼 생활 속에서 저절로 배인 말이었습니다. 할머니는 늘 말했습니다. 노래는 먼 데서 오지 않아. 식탁에서 오지. 그 믿음이 그녀의 척추를 지탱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새 집의 주방 앞에서 할머니의 손을 잡던 순간 그 모든 부엌의 시간들이 한꺼번에 되돌아왔습니다. 연탄의 빨간 심지, 라디오의 낡은 다이얼, 국자에 비친 아이의 얼굴, 첫상에 묻은 기름, 얼룩. 예서는 압니다. 자신이 부르는 것은 화려한 멜로디만이 아니라 삶의 심지라는 것을. 그래서 그녀의 노래는 흔들려도 꺼지지 않습니다. 불씨는 늘 부엌에 남아 있으니까. 속도는 어느 날 갑자기 빨라졌습니다. 학교 축제의 임시 무대에서 시작된 작은 박수는 동네 문화센터의 좁은 객석을 지나 어느새 지역 예선의 긴 대기줄로 이어졌습니다. 빈예서는 알았습니다. 무대가 바뀌면 호흡도 바뀐다는 것을. 축제 때는 친구들의 이름을 부르며 웃어도 됐지만 지역 무대에서는 조명의 각도와 마이크 게인의 눈치를 먼저 보아야 했습니다. 그녀는 박자를 세던 부엌에 습관대로 숨부터 정리했습니다. 하나, 둘, 손가락 끝이 떨리지 않도록 가슴을 가장 낮은 음으로 비워냈습니다. 지역 무대의 공기는 늘 건조했습니다. 겨울 히터 바람에 목이 먼저 마르고 뒤에서 누가 기침을 하면 앞사람의 어깨가 미세하게 움찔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첫 소절을 내는 순간 그 건조함의 수분이 돌았습니다. 심사위원 중 한 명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음색은 애틋한데 흔들림이 없네요. 다른 심사위원이 이어받았습니다. 기술보다 문장이 먼저 들립니다. 살아있는 문장이라는 게 이런 건가? 예서는 그 말의 의미를 정확히 알지 못했지만 두 손을 모아 허리 숙여 인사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 떠오른 건 할머니의 말이었습니다. 무대가 크면 내가 더 크게 숨 쉬면 돼. 전국 오디션의 현장은 또 달랐습니다. 조명은 더 차갑고 대기실의 침묵은 더 충했습니다. 누군가는 셔플 댄스를, 누군가는 벨팅을 예열하며 존재감을 확장했습니다. 예서는 조용히 물병의 라벨을 떼어 접었습니다. 손끝의 작은 소리에 집중하면 큰 소리가 두렵지 않았다. 진행자가 번호를 부르는 동안 그녀는 속으로 한 문장을 되뇌었습니다. 사람들이 돌아갈 수 있는 곳을 만들기 위해. 그 문장이 그녀를 무대로 밀어 올렸습니다. 첫 소절이 끝나자 심사위원의 눈썹이 가볍게 움직였습니다. 감정이 빠른데 과하지 않네요. 어디서 배웠습니까? 누군가 물었습니다. 예서는 멈칫하다가 짧게 답했습니다. 부엌에서요. 웃음이 터질 법한 대답이었지만 아무도 웃지 않았습니다. 대신 질문이 바뀌었습니다. 누구를 위해 부릅니까? 누군가의 하루가 덜 외롭기를 바라서요. 그 순간 객석의 공기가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박수는 아직 이르지만 마음은 이미 박수를 준비하고 있는 상태.
프로그램 막전 인터뷰에서 제작진은 도발적인 연출을 제안했습니다. 눈물 한 컷 있으면 조초 스토리가 선명해지니까. 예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눈물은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시간이 선택하는 거예요. 대신 그녀는 노래 속 호흡의 길이를 조정했습니다. 가족의 시간이 스며있는 프레이즈를 한 박 더 늘리고 고음의 감정선은 반박 줄였습니다. 결과는 의외였고 명료했습니다. 과장 없는 울림. 사람들은 댓글에 적었습니다. 기교가 아니라 기억이 노래한다. 마음이 먼저 도착하고 음이 뒤따른다. 이 시점에서 평론가들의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진정성의 시장 가치. 누군가는 진정성이 결국 상품의 포장지가 되는 과정이라며 경계했고, 또 누군가는 시장이야말로 진정성을 검증하는 가장 냉정한 실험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빈예서는 논쟁의 한가운데에서 조용히 원칙을 세웠습니다. 팔리기 위해 진심을 만들지 않는다. 진심이 팔리든 말든 진심으로 부른다. 그렇게 말하면서도 그녀는 무대 도면을 꼼꼼히 확인했습니다. 스피커의 위치, 모니터 사운드의 잔향, 객석의 포물선이 어디서 가장 따뜻하게 반사되는지. 진정성과 기술은 서로의 적이 아니었습니다. 진심의 길을 기술이 닦아주고 기술의 벽을 진심이 넘어뜨렸다. 지역 축제에서 한 번, TV 특집에서 두 번, 브랜드 행사에서 또 한 번, 무대가 바뀔 때마다 그녀는 의도적으로 작은 시작을 택했습니다. 늘 첫 소절은 낮은 호흡, 짧은 쉼, 그리고 명확한 자음으로. 할머니가 국자를 내려놓고 박자를 세워주던 장면을 그녀는 객석 맨 뒤에서 지켜보듯 떠올렸습니다. 그때마다 음의 무게 중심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 가수는 서두르지 않는다. 감정선을 잡아먹는 과장이 없다. 이런 평은 그녀의 다음 무대를 더 큰 홀로 옮겨놓았고, 그 큰 홀에서도 그녀는 여전히 작게 시작했습니다. 작은 시작이 큰 파장을 만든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 오디션 마지막 라운드. 조명의 원이 그녀의 발끝을 감쌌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진행자의 물음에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반주가 흐르고 첫 자음이 객석에 부딪히는 그 찰나 그녀는 속삭였습니다. 할머니, 지금 보이시죠? 대답은 없었지만 어쩐지 공기가 따뜻해졌습니다. 노래가 끝났을 때 심사위원 중 한 명이 말했습니다. 당신의 노래에는 집이 있네요. 그 말은 결과 발표보다 먼저 그녀의 가슴에 도착했습니다. 집, 그것으로 사람들이 돌아갈 수 있다면 이 길은 옳다. 그녀는 아는 것 같았습니다. 다음 무대의 방향이 이미 정해졌다는 것을. 문은 아주 조용히 열렸습니다. 새로 달린 힌지가 거슬리지 않도록 시공팀이 마지막까지 손본 그 힘의 균형처럼 현관을 들어서는 순간 베이지 천연석 외벽에서 스며든 빛이 바닥에서 한번 반사되고 화이트와 우드가 맞닿은 거실이 포근한 첫인사를 건넸습니다. 계절이 바뀌어도 색이 지치지 않게 과한 장식은 비워두었다. 여긴 할머니가 쉬실 자리예요. 예서는 말했습니다.
1층은 거실, 침실, 욕실이 한 번에 이어지는 단일 동선. 문턱을 낮추고 코너마다 손잡이를 더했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가도 불안하지 않도록 바닥 조도 센서를 설치했고 샤워 부스엔 미끄럼 방지 타일을 깔았습니다. 실용의 언어가 공간 전체에서 조용히 울렸습니다. 가격은 투명했습니다. 31억 원. 숫자는 차갑지만 그 숫자가 품은 시간은 뜨거웠습니다. 지역 무대의 박수, 예선 대기줄의 불안, 첫 방송 출연의 떨림, 광고 촬영장의 새벽 공기, 그리고 수없이 마신 미지근한 생수 한 병들. 그 모든 것이 벽체 속 뼈대처럼 층층이 쌓여 이 집을 만들었습니다. 할머니는 현관에서 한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예서야, 이게 우리 집이구나. 그 말의 끝이 떨릴 때 예서는 답 대신 슬리퍼를 내밀었습니다. 할머니 발부터 편하게. 집의 심장은 주방이었습니다. 설계도면 맨 위에 예서는 직접 적었습니다. 할머니의 첫 무대 동선은 삼각형으로 간결하게 잡았습니다. 싱크대, 조리대, 인덕션 냄비를 옮길 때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게 높이는 85cm로, 수납장 손잡이는 손끝에 걸리기 쉬운 곡선형으로, 벽면엔 오래된 냄비 두 개를 그대로 걸었습니다. 그건 새로 사지 말자. 우리 노래 첫음색이니까. 할머니는 웃었습니다. 그럼 오늘은 첫 국부터 끓여볼까. 인덕션이 띠링 소리를 내며 켜졌고 냄비 바닥을 타고 오르는 열이 아주 옅은 김으로 변해갔습니다. 미역을 불리는 물에서는 바다의 냄새가, 다진 마늘에서는 겨울 아침의 소리가 났습니다. 할머니, 여기서 제 생일마다 미역국 끓여주세요. 그녀가 조심스레 말하자 할머니는 국자를 잡은 손을 멈추고 예서의 손등을 한번 쓸어내렸습니다. 그래. 오늘은 내가 노랫말을 내가 반주를 할게. 두 사람의 웃음이 뚜껑 아래로 스며들었습니다. 김이 한번 크게 올라오고 한번 가라앉았습니다. 그 호흡의 길이에 맞춰 예서는 수저와 그릇을 식탁에 올려놓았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하얀 접시들 사이로 오후의 햇살이 길게 누웠습니다. 영상 공개 하루 만에 수백만 조회. 그러나 이 장면의 가치가 숫자에서 오지 않는다는 것을 예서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댓글에 썼습니다. 이게 진짜 럭셔리 브랜드보다 사랑이 더 비싸다. 그리고 부엌이 이렇게 눈부신 줄 몰랐다. 전문가들의 언어도 곧 뒤따랐습니다. 효의 현대적 해석, 전통적 의미의 순종이나 희생을 넘어 존엄과 독립을 지키는 방향으로 재구성된 효의 이미지에서는 손사래를 쳤습니다. 거창한 건 몰라요. 다만 할머니가 편하면 좋겠어요. 그 담백함이 오히려 논문보다 정확한 답처럼 들렸습니다. 물론 반대편의 질문도 있었습니다. 사적인 감정의 과잉 전시가 아니냐, 효의 상업화 위험은. 그러나 카메라는 계산으로 만들 수 없는 속도를 담아냈습니다. 미역이 부풀었다 가라앉는 템포, 국자가 그릇 옆을 스치며 내는 작은 금속음, 국물의 온도가 입술에 닿는 순간의 표정. 그런 프레임들은 스토리보드보다 삶에 가까웠습니다. 어느 평론가는 말했습니다. 이 장면이 감동적인 이유는 효를 과거의 의무로 끌고 오지 않고 현재의 기술, 현재의 안전, 현재의 미감으로 번역했기 때문입니다. 효는 박물관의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주방의 단어였습니다.
집은 집을 넘어 하나의 악기가 되었습니다. 거실은 중저음이 풍부했고 침실은 잔향이 짧아 속삭임이 또렷했습니다. 욕실의 공명은 아침 인사로 충분했고 현관의 고요는 밤의 피로를 받아내기에 적당했습니다. 예서는 스스로에게 다짐했습니다. 화려함보다 따뜻함. 그래서 거실 천장 등의 색온도는 3000켈빈으로 낮추었고 소파의 직물은 피부에 남는 자극이 덜한 패브릭으로 골랐습니다. 눈을 감아도 편안한 음색을 위한 선택들. 식탁 위에 미역국 그릇이 놓였습니다. 할머니 먼저 드세요. 아니, 내가 한 숟갈 먼저. 예서는 숟가락을 들어 국을 떠 올렸습니다. 김이 얇게 흩어지며 얼굴에 닿았습니다. 그 순간 그녀는 알았습니다. 이 집을 산 건 자신이지만 이 집을 지은 것은 둘의 시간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시간이야말로 그녀가 앞으로도 지켜야 할 무대의 바닥이라는 것을. 할머니, 이제 여기서 앵콜 많이 합시다. 할머니는 대답 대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두 사람의 그림자가 벽에 가족 사진을 살짝 덮었다가 천천히 물러났습니다. 삶의 조명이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노래는 같은 자리에서 계속 이어졌습니다. 더 낮고 더 따뜻하게. 반응은 속도보다 결이 먼저 달랐습니다. 업로드 직후 조회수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지만 사람들은 단순히 대박이라 외치지 않았습니다. 내가 잊고 있던 냄새가 난다. 집에서 나는 소리가 음악이 될 수 있구나. 댓글창의 문장들에는 과장 대신 체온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퇴근길 지하철에서 영상을 보다가 정거장을 두 번 지나쳤다고 적었습니다. 다른 누군가는 부모님 앞에 김이 오르는 걸 보며 울었다고 했습니다. 바이럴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탁자 위 상품명을 중심으로 퍼지는 광고형 확산이 아니라 기억의 표면을 긁어일으킨 파문이 개인의 타임라인을 타고 흘렀습니다. 브랜드들도 곧 눈치챘습니다. 초대형 협찬 제안보다 먼저 로컬 시장의 소상공인들이 손을 내밀었습니다. 할머니 조리복을 새로 지어드리고 싶어요. 손잡이가 부드러운 국자, 우리 가게가 잘해요. 예서는 고민했습니다. 화면 속 온기가 거래의 언어로 번역되는 순간 무엇이 남을까? 그때 팀 회의에서 매니저가 조심스레 말했습니다. 우리는 협찬을 거절하는 브랜드가 되면 어때요? 침묵이 한 박자 지나고 모두가 웃었습니다. 효심이 브랜드가 되는 시대라면 가장 설득력 있는 로고는 거절일지도 몰랐습니다. 결과적으로 몇몇 제안을 돌려보내고 꼭 필요한 곳에서만 협업했습니다. 예컨대 할머니의 이동 안전을 위한 손잡이 시공 제품 사진 대신 설치 기사의 이름과 동선을 영상 자막에 남겼습니다. 오늘도 누군가의 집으로.